야, 뭐 내가 주마세를 하약 먹어, 너.
나 위쪽으로 위쪽으로 올라갈게.
뭔데?
왜?
왜?
건물 다 사라졌어.
맞네.
그래서 안, 안 가나 봐.
맞네.
그래도 안 오면 얘.
건물 건물 싹 다 사라졌네.
원래 이쪽에 건물 존나 많았잖아.
어, 원래 에- 어, 거- 어 맞아. 원래 존나 많았어.
여기, 여기다 디귿자가 일로 가, 너.
어, 뭐야. 튕겼나?
어우, 씨발.
뭐냐?
너 걸렸어.
뭐야. 너네들도 멈췄지?
아니, 나는 계속 하고 있는데.
뭐야?
나는 계속 하고 있어.
나 튕겼는데?
괜찮아.
나
어차피 차에, 차에 타고 있으니까.
페카도에서 안 움직여.
희정아, 이따 이거 쏘라.
정지도 안 되는데? 강제 종료도 안 돼.
애리 나갔다.
아, 나, 나 그대로 타고 있냐? 안 죽었냐?
어, 태워놓고 안에 들어왔어.
니 근데 우리도 니가 지금 아직 운전 상태라 뜨네. 아, 차 타고 있구나 아직.
운전 내가 했잖아, 어차피.
응.
에리가 운전했으면 조질 뻔했네, 우리. <laughs>
조졌지. <laughs> 끝났지. 왜 끝까지 들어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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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다.
에, 에리가
소리 들린다, 소리 들린다. 예! 예! 들어왔다!
사람 있다. 아니구나. 씨발, 그림에, 그림에 헷갈렸어, 씨.
어째?
어, 비행기 우리 우리 방이야.
우리 방향이지만 우리한테 떨구진 않겠지.
아까 우리한테 보급이 너무 많이 떨어졌어. 아, 지금, 지금, 지금.
운전사 다운.
가다! 먼저 달리는 새가 보급을 먹는다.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이거. 뭐야.
야, 우리, 우리 뒤쪽에, 우리 뒤쪽에 차 소리.
<laughs> X 누르고 뛰네.
창고 쪽에 차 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
지금 X 누르고 뛰네.
어, 쏜다 쏜다.
어. 아니, 니랑 같이 뛰어서 걸렸잖아. 어, 지금 끝까지 먹으러 가네. 아, 미쳤. 라고 하고 내가 달리.
야, 창고 쪽에 사람 있다.
와, 이 새끼 진짜 끝까지 먹으러 가네.
아니, 님들아.
어머해라!
우리 뒤쪽에 사람 있다고요.
어머해라!
차가 온다.
맞는데, 얘.
빨리 뭔, 그, 그
어머해라, 어머, 에미사, 에미사. 에미사, 에미사. 팔배. 삼쪽, 삼가방, 군용조끼.
나 살려줘, 얘들아.
간다, 간다.
파란 핑집에 있어 애들.
어, 파란필 왼쪽?
자, 온다, 온다. 이, 그 서정우 왼쪽 위에, 왼쪽 위에도 있어. 도로, 도로가 돌에 있지, 왼쪽에. 거기 사람 있어. 한 대. 왼쪽으로 붙는다. 나이스.
기절. 오, 내 발 앞에. 살려줘.
붙었다. 컷.
다클이다. 살려줘. 한 마리 뒤에 뛰는데? 뒤에 길리, 뒤에 뛰는 놈 길리.
창고 쪽?
어. 일 평, 일, 일 평 집, 일 평.
창고 안으로 두 마리 들어갔어, 지금. 창고 안으로 세 마리. 창고 안에 세 마리. 창고 안에 셋.
에라, 니 왼쪽에 창고, 아니, 일 평 집 조심해.
오케이, 오케이.
하나 기절.
확인. 어, 뛰는 거 보인다.
자기장 줄어든다.
하나 더 기절.
일 평집 둘.
셋 기절. 우리 뛰어 들어가야 돼.
자기장 뒤에 라스트.
끝, 끝.
나이스.
어, 킥.
우리 정면에 가는 쪽 정면 십 바위 뒤. 십 방향 바위 뒤. 하나 기절. 십 방향 바위 뒤에서 오토 쏘은 바위.
나이스. 이거 창고에서 쏜다. 이거 이거 아까 전에 파란.
달리면 돼. 저기 바위에 한 팀 있어. 바위.
아, 근데 내가 지금 죽을 것 같은데.
저기 빨간.
기- 기절할 것 같은데.
아니 아니야. 그 직선으로 뛰어.
뛰어, 뛰어, 그냥 뛰어, 뛰어, 뛰어.
그냥 직선으로.
내 좀만 좀만 피 좀 빨게.
왼쪽에도 있다. 왼, 왼쪽에도 있다, 왼쪽.
바로 오른쪽 바로 옆에 바위에 한 팀. 달리고 있다 지금. 여기 바로 앞에 있다.
피 좀 빤다.
뒤로 빠진다 얘네들. 돌 뒤에 있어. 돌 뒤에.
왼쪽에 도는데 다운.
여기 바로 앞에 돌 뒤에 하나.
돌, 수류탄. 수류탄 있으면 돌 뒤에 수류탄 던져봐. 바로 앞에 돌, 바로 앞에 돌. 붙는다.
어, 던졌다. 하나 던졌다.
일. 컷. 예, 마무리. 저 집에도 있네.
응.
아,
우리 쪽, 우리 쪽 자기장 좋다.
음,
풀 도핑 상태를 유지해야 되는데, 조끼를 바꿔야 되는데. 걔네 조끼 성 안에 있나?
없다.
없어.
좀 크게 크게 돌아야 돼.
야, 오른쪽은 다 죽은 것 같아. 오른쪽에 시체 많거든. 여기 언덕까지 시체 있었어.
일평지 조심하고.
어, 내가 일 층 집 클리어할게, 이거.
오케이, 봐줄게. 사람 있는지만 보고 들어가지 뭐.
어, 어, 여기 어.
우리 왼쪽으로 도는 애들 다 조심해야 돼.
응.
응?
대부분 뭐 또 다 저 집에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은. 자, 삼백오십 방에 능선 밑에 있어.
우리, 여기, 여기, 에라, 여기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이쪽.
어, 먹자.
다시 돌아가자.
뒤, 뒤, 뒤.
확인. 능선 넘어서 있다.
응.
어, 이 라인 먹으면 끝난다.
응.
왼쪽 클리어 시킬게. 아, 돌이 너무 많은데? 왼쪽.
아까 그 오른쪽 능선에 두 마리야.
어, 확인, 확인. 아까 보고 넘어왔어.
내 그 뒤에 쪽으로, 뒤에 쪽으로 좀 빠질게.
오케이, 오케이. 우리 쪽으로 붙는 거 있으면 바로 말해줘.
이거 집, 이건 집. 아니다, 이거, 이거, 이게 아까 저기 오른쪽, 어.
얘네 연막 깔았다. 얘네 연막 깔았다.
연막 확인. 두 마리. 세 마리다. 하나 기절.
집에, 집에, 집에서, 집에 이 층에 지금 저격 쏘고 있다.
일 층에 담장에도 있어.
나 쏜다.
왼쪽에도 있는데? 그냥 와야 되거든, 전부 다.
얘네 오토바이 쪽 담벼락에 있다.
오케이.
이쪽에 클리어한 거야? 클리어 안 했지?
어? 오른쪽 넘어갔어. 다 집으로 붙었어. 두 마리 살았어.
왜 안 맞지, 왜 이리?
내가 왜, 내가 왼쪽 한 번 더 볼게.
어.
어, 왼쪽 하나 있다. 왼쪽 한 마리 있어, 한 마리. 자기장 나이스.
이거 좀 기다렸다가 쟤네들 나올 때 그냥 쓸어버리면 될 것 같은데.
개활제. 여기 개활제라서 지금 바로 못 갈 거.
어.
아, 숨. 이 층에 있다. 한 대. 아, 대가리를 그 순간 돌리네, 미친. 없는 새끼.
왼쪽. 어.
이건 뭐.
와, 이거
내가, 내가 살릴게.
아, 내가 살릴 수 있어.
있다. 에스더블유. 아, 갑바도 없고, 아, 대가리도 없고.
나이스.
이쪽에 한 마리다. 세 마리다, 세 마리. 일로 다 온다.
에리 기절, 에리 니 손에 기절.
나이스.
어.
뭔가 자기장.
살짝 땡겨도 돼.
얘네 왼쪽. 정면에도 한 마리.
에리 두 명. 어, 끝났다. 나이스.
나이스. 어그로 나이스.
사 킬.
못 봤다. 오 킬인가?
정우이는.
어, 다 킬 비슷비슷할걸?
야, 방장 좀 어떻게.